네, 안녕하세요. 강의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장소가 좀 바뀌어 가지고 화면이 어떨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여러분들 뭐 작업하는데 고생이 많으시고, 우리가 기본적으로 그 촬영이나 그걸 했을 때 영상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만들 때 간단하게 쓸 수 있는, 간단한 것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이게 요즘 분들이 다양한 이제 핸드폰에서도 사용을 하고 컴퓨터에서 사용할 수 있는 캡컷이라는 프로그램을 가지고 간단하게 편집하는 것들을 보여드리고, 그걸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캡컷이라는 사이트가 이렇게 있죠. 예, 캡컷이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여기서 캡컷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자, 일단은 제가 좀 화면 확대를 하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먹네요. 자, 지금 캡컷이라고 하는 여러분들 검색해서 캡컷 치면 돼요. 그래서 AI 기반 올인원 동영상 에디터 및 그래픽 디자인 도구라고 되어 있는데 AI 기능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사용을 이제 하지는 않고 <laughs> 일단은 보겠습니다. 자, 지금 들어가면은 캡컷이라고 이렇게 쭉 쓰죠. 뜨는데 일단은 지금 제가 만든 이게 이제 인터넷상으로 하게 되는 것들이죠. 인터넷상으로 하게 되는 건데 지금 저도 되게 당황스럽네요. 갑자기 그 인터넷상으로 또 연동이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잠깐만요. 캡컷과 데스크톱. 지금 여기 보면 캡컷에 대해서 설명을 쭉 하고 있습니다. 제 얼굴이 너무 커서 화면을 좀 줄이겠습니다. 너무 줄였나요? 네, 이 정도 해놓고요.
지금 보시면 뭐 캡컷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하고 있어요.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여러분들도 이걸 다 볼 수가 있고, 지금 보면 편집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가볍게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근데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것이 이제 설정이나 하는 부분들을 어떻게 할 거냐, 그거는 제가 따로 또 말씀을 드릴 거예요. 간단하게 저희과 그러니까 요번 주 작업한 요번 주가 이제 공휴일이 많아가지고 수요일만 촬영을 했어요. 수요일만 촬영을 했는데 촬영을 뭐 계속하는 게 아니라 잠깐 잠깐 들어가서 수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런 부분들만 촬영을 한 거라서 분량이 굉장히 적습니다. 분량이 굉장히 적고 그 부분을 가지고 편집을 할 거고요. 지금 요 프로그램은 무료입니다. 무료이면은 기본적으로 워터마크가 좀 있는데, 워터마크는 사실은 뭐 여러분들이 나중에 뭐 전문적으로 쓰거나 할 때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가격은 지금 1년에 한 9만원 정도인 것 같아요. 9만원 정도인 것 같고, 가격은 제가 정확히 다시 한번 봐야겠지만 이게 환율 변동에 따라서 많이 변하기 때문에 보통 한 9만원 정도 지금 1년에 사용을 하는 거고, 굳이 이제 연 단위로 구매를 안 하시겠다 그러면 무료로 사용을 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아마 제한적인 기능이 좀 있겠죠, 당연히. 그 다음에 이제 AI 관련해서도 이제 얘기가 되고 있어요. AI 관련해서 이미지나 이런 것들을 생성할 수 있고 영상도 생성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강의를 하려고 보다가 그 AI 기능이 있어서 잠시 써봤는데 고퀄리티라기보다는 이제 좀 출발이 아닌가. 캔바 같은 경우도 AI 기능이 있는데 뭐 고퀄리티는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조만간 계속 업그레이드가 되겠죠. 되는데 기본적으로 캡컷도 그런 기능이 좀 있더라라는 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지금 다시 한번 이건 눌러볼까요? 더 많은 AI 기능, 그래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자, 지금 보면은 이제 뭐 아이디어를 입력하고 그 다음에 스크립트를 생성을 한다라는 거예요. 생성을 한 다음에 뭐 비디오를 만든다 이건데, 일단은 제가 봤는데 그렇게 여기서 친절하게 나오고 있는데 그렇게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비디오 팟캐스트 편집 뭐 이런 기능도 있어요. 기능이 워낙 많아서, 그 다음에 이제 AI 스마트 검색을 사용해서 미디어나 개체, 연설, 사람의 환경 기반으로 좋은 클립을 찾는다라는 거고, 뭐 비율에 관련된 부분, 그 다음에 셀카를 했을 때 얼굴 매칭 자동 프로그램으로 동영상을 쉽게 다듬는다라고 하고 있어요. 기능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한번 나중에 한번 볼게요. 그 다음에 뭐 자동 컷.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백그라운드 부분을 제거하거나 하는 부분이에요. 근데 사용을 해보니까 잘 되는 것 같아요. 잘 되는 것 같은데 문제는 뭐 그래 깔끔하게 고퀄리티의 영상은 나오질 않는데, 그러면 우리가 고퀄리티 영상을 했을 때 시간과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특히 시간이 많이 드는데 상당히 빠르게 만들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캡컷에서 만들어지는 사운드 부분은 우리가 이제 저작권이나 이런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캡컷에서 한번 체크를 한번 해요. 체크를 해가지고 저작권에 문제가 있으면 캡컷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저작권이 안 생기는 음원으로 변경도 가능합니다. 여러 가지 부분들이 좀 있어요. 있고 여기 지금 밑에 보시면 여러 가지 부분이 있는데 하다못해 이제 스톱모션 동영상 메이커라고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클릭을 하면 이제 요런 창이 나오는데, 이게 지금 핸드폰으로 쓰거나 아니면은 일반 카메라로 쓰거나 했을 때도 다 사용이 가능하고요. 지금 제품을 보면 일단 이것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잡히고 하는 건데, 지금 보시면 free stop motion video make 점토 종이 물체와 같은 자료를 기록하여 스톱모션을 만들 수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되어 있는데 이 기능들까지는 다 사용을 지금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시간이 되실 때 계속 되는 게 필요하고, 저도 이 기능을 다 쓰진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기본적으로 영상을 만들어진 걸 가지고 사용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얘 또 장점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이제 세로로 핸드폰으로 찍었을 때, 기본적으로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우리가 핸드폰으로 하거나 이랬을 때 틱톡이나 이런 그 SNS의 영상을 빨리 만드는 거를 기반으로 베이스로 하고 출발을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프롬프트 스타일이죠. 스타일들을 가지고 있어서 그걸 갖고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제품은 여러분들이 보시면 지금 화면에서 보시게 되면은 이게 누르면 확대가 또 일단 뭐 지금 나오네요. 예. 지금 데스크톱 버전이 있고요. 그다음에 모바일 버전, 그다음에 온라인 크리에이티브 제품군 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같은 경우 맨 처음에 제가 떴을 때 온라인으로 띄워진 거고요. 데스크톱하고 모바일 버전들이 있는데 이 부분들은 이제 클라우드 개념으로 해서 서로 연결이 됩니다. 물론 그런 부분들은 아무래도 좀 기능 괜찮다라고 하는 부분들은 전부 유료 가입자에 한정이 되겠죠. 자, 그러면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하나를 띄워놨는데요. 지금 보시면 화면 하나를 띄웠고요. 기존 했던 작업인데 프로젝트 만들기를 들어가져요. 프로젝트 만들기 들어가지면 요거 이미지를 잠깐 줄이고요. 지금 프로젝트 만들기가 들어가지면 기본적으로 이런 창이 뜨죠. 그래서 가져오기를 클릭을 하면 지금 영상들을 저희가 찍어놨던 거예요. 찍어놨던, 이게 왔다리 갔다리 해야 되네요. 번거롭네. 가져오기를 누르겠습니다. 누르고 지금 여기 가져오기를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여기 이제 세부 정보가 뜨죠. 뜨고 그 다음에 여기는 다 동영상들이에요. 동영상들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사진 같은 것들을 좀 가져오겠습니다. 가져오기를 하고요. 뭐 녹화나 이런 것들도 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미지를 좀 줄였어요. 이미지를 줄여가지고 사진을 찍은 거를 전체를 드래그한 다음에 가져오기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핸드폰으로 찍었을 때가 다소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영상을 이제 두 종류예요. 16대 9가 있고 9대 16. 그러니까 세로냐 가로냐라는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 일단은 제가 한번 사진을 가져오겠습니다. 되게 지금 여기 있는 것들은 다 사진이고 영상은 뒤엉켜 있는데 사진 하나 이렇게 갖고 내려올게요. 자, 가져 내려오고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 선택을 하게 되면 여기 가로 세로 비율이 있어요. 비율이 있는데 이쪽은 지금 화면 확대하고 축소가 돼요. 그러니까 프리뷰 상태니까 여기서 가로 세로 비율을 보면 16대 9라고 놓을게요. 16대 9로 놓으면은 사진이 찍은 것이 어떻게 될까요? 이 검은색 부분이 지금 검은색 부분들이 실제로 검은색이 나오게 되는 거, 화면 상태에서. 그래서 지금 얘를 밑으로 좀 내리고요. 저를 지금 이 선택이 되어 있으면 이쪽에 오른쪽에 보면 정보들이 쭉 나와 있어요. 나와 있는데 여기 보면 확대라고 되어 있거든요. 확대를 해서 지금 프레임 여기 보시면 화면을 보시면 프레임 밖으로 제가 살짝 나가죠. 살짝 나가거든요. 그것이 정상적으로 영상에서 보여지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검은색을 보이는 것은 좀 이상하겠죠. 우리가 이제 YTN이나 뭐 이런 거 영상 가끔 하다 보면 제보자 정보 이런 거 보면은 바깥에가 좀 뿌옇고 세로 된 것이 좀 선명히 나오는데, 그럴 때는 제보한 영상이 세로로 찍었기 때문에 뒤를 검게 할 수 없으니 하나를 복제를 해가지고 뿌옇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 그런 제보들이나 이런 걸 보면 가로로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는 것이 텍스트가 떠 있어요. 그러니까 가로로 작업하면은 보여지는 그 시청자들한테 전체 영상을 보여드릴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다른 영상 하나를 이렇게 갖고 내려옵니다. 자, 그럼 여기도 화면을 맞춰야 돼요. 이렇게 맞추게 되는데, 지금 이제 예를 들어서 이 정보가 여기서 보시면은 118이에요. 그래서 118이면은 여기서도 그냥 118로 놓으면 돼요. 얘가 지금 우리가 보통 프리미어나 이럴 때는 정보의 크기들이 프리미어도 다 다르거든요. 그랬을 때 그 설정 값들을 일괄적으로 줄일 수가 있는데, 얘 같은 경우도 가능은 할 것 같은데 일단 한번 해볼게요. 저도 그건 안 해봐가지고. 자, 그럼 두 개를 했어요. 두 개를 했고 선택을 해서 얘를 아까 118이었죠? 118로 선택을 했어요. 자, 그러면 얘는 당연히 되어 있고 얘도 지금 같이 적용이 된 거네요. 그쵸? 자, 그러면 일괄적으로 다 결정을 할 수 있다. 그럼 드래그 해가지고 118로 하나를 설정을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제가 지금 간단하게 몇 개의 영상들을 그냥 무작위로 이미지를 넣겠습니다. 그냥 무조건 넣을게요. 지금 여기 넣게 되면 이쪽 화면에 추가됨 그리고 뜨게 되는데요. 여기 보면 추가됨 그렇게 뜨죠. 그 다음에 추가되지 않은 것들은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여기에 추가한 거는 추가됨 이렇게 표시가 되니까 그 표시를 보시면서 아마 작업을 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 다음에 이쪽 오른쪽에 보시면 오른쪽에 제 얼굴 바로 위에죠. 위에 보시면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거든요. 요거는 이제 요 밑에 타임라인을 좀 작게 하겠다, 크게 했다, 이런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마구 넣고요.
그 다음에 좀 약간 좀 그 같은 이미지가 있으니까 중간중간에 제가 섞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같은 이미지들만 좀 있으면 이미지가 재미가 좀 없을 거니까요. 하나씩 띄엄띄엄을 집어넣겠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진 않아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이거 시간 많이 걸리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을 하게 됐죠. 그러니까 계속 붙잡고 이거 할 수는 없어. 나 너무 바빠. 다른 전공해야 돼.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그렇게 시간 별로 안 걸립니다. 조금만 제 설명이 사실은 긴 거예요. 제 설명이. 예. 제 설명이 긴 거니까 이해하시고 하시는 데는 시간이 별로 안 걸립니다. 물론 지금 쓰시는 분들도 간혹 있으실 거예요. 요거는 이제 같이 올려놓으니까 뭐 어떻게 섞을 거냐 뭐 이런 기능이고요. 기능은 되게 많습니다. 많은데 그것까지 여러분들이 다 하실 수는 없을 것 같고, 지금 이제 이미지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미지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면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리는지 지금 다음 칸 넘어갔죠. 다음 칸 넘어가서 이렇게 됩니다. 근데 지금 이 부분 한번 섞어야 돼서 얘를 다른 애에도 올리고 얘를 좀 얘도 올리고 얘를 내리고 중간에 다른 게 섞는 거예요. 제가 지금 섞은 다음에 하나 내려오는 게, 그러니까 지금 이제 한 라인 하나에서는 쭉 가지고 그다음에 위에 다른 것이 있다 그러면 위에다 이렇게 덮여지는 상황. 근데 보는 거는 맨 위에서 보게 되는 거죠. 그 방식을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전체를 해서 여기가 118이죠. 118 엔터 딱 쳤어요. 치니까 전체가 이렇게 맞춰서 나오게 되겠죠. 근데 지금 보시면 118 내니까 어떻게 돼요? 내가 찍었던 것에서 이미지가 다르게 보이는 거죠. 그래서 그 조정을 이제 하시게 되는 거예요. 갖다 놓고 얘를 마우스를 갖다 놓은 다음에 밑으로 이렇게 드래그 해서 그 밑에 부분이 썰리든 위에 부분이 썰리든 하는 거죠. 이미지가 커지니까. 예, 그리고 그런 조정 과정이 또 필요하겠죠. 자, 이 과정은 뭐 어쩔 수 없이 노가다가 생깁니다. 그 다음에 이걸 해놓고 나서 좀 조정을 해야 되는데 그거는 제가 좀 이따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연출을 하는 거죠. 연출은 자기 마음대로예요. 어떤 법칙이 있는 건 아닙니다. 화면을 어떻게 영상을 맞출 것인가 뭐 이런 거이기 때문에, 예. 자, 한 것들만 체크를 좀 할게요. 자, 이제 이렇게 나와지면 사실은 그 영상이 재미가 없겠죠. 그래서 그걸 연출을 좀 하게 되는 건데요.
자, 이건 좀 빨리빨리 맞추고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요거 지금 제가 작업하는 거는 그대로 아까 홈페이지에 이제 올라가는 거죠. 계속 그렇게 작업을 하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매주 작업을 하는데 이거 좀 이상하네요. 괜찮을 것 같고, 지금 여기서도 요거는 조금 내려가야겠네요. 그죠? 네. 그러니까 영상을 이렇게 한번 만든 거를 다시 수정할 일이 없도록 애초에 작업할 때 조금 신경을 쓰시면 돼요. 안 그렇게 되면은 굉장히 또 만들고 막 해야 되는 부분이 생겨서 어려움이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이렇게 됐고요. 일단은 요거는 사진만 갖고 작업을 한 거예요. 사진만 갖고 작업을 했는데, 자, 이제 문제는 이것이 그대로 이렇게 쭉 요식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두 개만 플레이 해볼게요. 지금 이게 플레이되는 순간입니다. 두 개만, 두 장이 이렇게 되는데 하나당 뭐 시간이 여기서 이제 환경 설정인데요. 설정에 들어가시면 여기서 이제 편집에 대한 부분이 있겠죠. 편집. 여기서 이미지 시간이 지금 이 4초로 되어 있어. 4초. 그러니까 내가 2초로 가도 되고 1초로 가도 되고 5초로 가도 되고 10초로 가도 됩니다. 그러니까 일괄적으로 다 들어오는 거예요. 일괄적으로. 그렇게 되면은 전체를 해서 줄일 수도 있고 하는데 그거는 좀 나중 문제고, 자, 지금 이제 한번 볼게요. 자, 요 상태에서는 제가 지금 요 이미지를 선택을 하게 되면 여기 정보가 있다 그랬죠? 정보가 있는데 여기에 보면 변형이라고 해서 하나 선택을 하시면 밑에 화면의 확대까지 나오고 위치까지가 선택이 쭉 돼요. 지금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지금 이쪽에서 변형이라고 누르게 되면 끝쪽에서 전부 다 이 위치까지 체크가 점이 생기죠. 그리고 여기 작업 하단에 보면 점이라는 거 생깁니다. 그러니까 키값이라고 하는데요. 일단은 고민하지 말고, 자, 여기서는 내가 이제 보세요. 화면을 어떻게 하는지. 화면을 이렇게 확대를 해서 얘를 이렇게 이미지를 이쪽으로 좀 변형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변형하는 순간에 점이 이렇게 생긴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제가 플레이를 해볼게요. 첫 번을 플레이를 해볼게요. 어떻게 바뀌는지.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부분 확대가 되는 거죠. 이해 가시죠? 자, 그러면 이 부분 같은 경우는 그대로 진행을 해도 되고 조정을 해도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는 지금 이 친구도 제가 좀 조정을 할게요. 잡아놓고 그 다음에 어느 부분에서는 내가 일단 화면을 좀 크게 해놓고 위치점들을 이렇게 바꾸든가 이렇게 바꾸든가 둘 중에 하나겠죠. 자, 그럼 저는 이렇게 이동을 했습니다. 그러면 어떤 변화가 있는지 거기까지 잠깐 볼게요. 자, 플레이하면은 앞에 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거는 정지되어 있다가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 서서히 이렇게 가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은 아마 이제 화면의 연출의 부분인데 굳이 뭐 어떤 법칙이 있는 건 아니에요. 법칙이 있는 건 아니고 조금 좀 그러니까 싱겁다? 느낌이 좀 싱겁다? 뭐 이렇게 생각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조정을 하게 되는 거고요. 한 장 한 장 움직여지는 것들, 그러니까 변환에 대한 부분들은 좀 이따 말씀을 드릴게요. 변환에 대한 부분들은 아무래도 A 타겟, B 타겟이 어떻게 연동이 될까? 뭐 이런 부분이니까 그건 제가 좀 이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작업을 다 완료를 했어요. 그러니까 키 값을 어떻게 바꿀 건지 여기서 지금 화면을 보시면 제가 이 화면을 보시면 키 값이 여기 두 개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출발을 하고 출발했다가 서서히 이렇게 가는 걸로 변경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체 필요한 부분들은 제가 이제 조정을 했고요. 그러면은 이제 1번과 2번의 그림들이 어떻게 전환을 시킬 건가, 그 부분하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이제 영상을 중간중간에 좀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 부분 같은 경우도 한번 지금
덩치 있는 거. 왜냐면 되게 작은 것만 갖다 놓으면 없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뭔가 좀 크게 프린터 돼갖고서 벽에다 붙이면.
영상들이 어떤 것이 필요할 건가를 좀 보고요. 그 다음에 영상들이 필요한 거 있으니까 그것들 한번 좀 한번 체크를 한번 할게요. 그러면은 영상들을 넣는데 이것이 이제 분량이 굉장히 길잖아요. 기는 거니까 어떻게 갈 건가를 한번 보고 그 부분만 필요해서 지금 여기다 그러면 지금 이쪽에 보시면 왼쪽에 보면은 이게 키가 있어요. 키 종류가 쭉 여러 개가 나와 있는데 여기 뭐 A, B 그다음에 이렇게 뭐 양쪽 꺽쇠 모양이 있는데 요거는 키들은 다 영문일 때만 먹어요. 그러니까 그거 한번 생각을 하셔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제가 썰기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뚝 썰면은 썰고 얘를 선택하면 잘라지잖아요. 얘는 없애고 그래서 어떤 부분만 이렇게 넣는 거로 제가 지금 잡은 거예요. 그러면은 요거를 어디다 중간중간에 섞을 것인가는 그냥 특별한 생각 없이 <laughs> 사실은 특별한 생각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넣고요. 넣는데 문제는 이제 여기서 A타겟 이제 장면들이 시간이 좀 이렇게 뭐랄까 느리죠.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시간을 줄이게 되면 여기서 이렇게 지금 줄이는 게 보이시죠? 늘리는 것과 줄이는 것. 그래서 좀 줄였습니다, 시간을. 그리고 이 친구들도 전체를 한번 시간을 조금 줄일게요.
지금 시간을 좀 줄이고 있죠. 드래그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시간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조금 줄여놓고 가는 게 좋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줄여놓은 건데, 이 밑에서는 연결이 쭉 되는데 위쪽은 이렇게 좀 썰어지죠. 그거는 이제 요 선택에 관련된 부분에서 옵션들을 선택을 하면은 좀 정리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비디오 부분이 필요한 것만 또 좀 썰어야겠죠. 다 집어넣는 건 아니고. 네, 여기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제가 여기 갖다 대니까 지금 이렇게 위아래 표시가 있죠. 위아래 표시. 지금 이 부분을 제가 조금 확대를 좀 해야겠네요. 자, 여기 보시면 요 밑에 그 이퀄라이저로 쭉 나온 게 있어요. 이게 사운드거든요. 그래서 사운드 부분을 내리게 되면 사운드가 없어지죠. 그러니까 사운드가 없어지고 얘를 가지고 뭐 속도로 여기 상단에 보시면 동영상 오디오 속도 있어요. 속도 부분을 체크를 해서 속도를 제가 임의로 이렇게 늘리게 되면 굉장히 빠르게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거를 제가 이미지를 몇 개를 여기다가 또 갖다 놓고 그 부분을 제가 이렇게 연결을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이 이제 이렇게 들어왔죠. 들어왔고 그 다음에 이미지를 몇 개를, 아이고, 제가 한 3개 정도를 갖다 놓으면은 얘가 달라붙어요. 이쪽에 좀 옵션을 그렇게 해놨기 때문에. 그 다음에 지금 영상을 하나를 갖고 올게요. 그래서 영상에서 보시면 어떻게 되는지. 자, 요것도 그냥 요거는 갖다 놓을게요. 지금 여기서 이제 사운드 부분이 영상에 있는 사운드와 배경 사운드 부분인데, 그거는 제가 나중에 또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또 정리를 하고 다시 녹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